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의 음악계는 가슴을 쥐고 비명을 지를 정도로 격렬한 전율에 휩싸여 있다. 그 이유는 바로 현역가왕2의 심장부를 향해 힘차게 귀환한 11세 트로트 신동 황민호 때문이다. 단언컨대 이 소년은 이제 단순한 유망주나 어린 가수가 아닌 무대를 통째로 삼켜버릴 괴물 같은 보스를 가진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그를 향한 관심과 기대감은 이미 MBN의 짧은 15초 예고편만으로도 전국을 들썩이게 만들었다. 그리고 마침내 5,000명이 넘는 청중 앞에서 황민호는 상상조차 초월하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음악계가 앞으로 수십 년간 두고두고 거론할 전설적인 순간을 탄생시켰다. 이 소년을 처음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혼란에 빠질 것이다. 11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성숙한 보이스, 감정을 폭발시키는 카리스마, 그리고 무대 한가운데서 전혀 흔들림 없이 우뚝 선 당당한 자세. 이 모든 것이 대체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뮤지션, 평론가, 방송 관계자마저도 혀를 내두른다. 마치 신이 내려준 천부적 재능을 가진 듯 황민호는 트로트계의 기적과도 같은 존재로 부상하고 있다. 그가 현역가왕2 무대에 서기 전 예고편에서 보여준 단 몇 초의 장면으로 이미 팬덤은 들썩였고 커뮤니티와 SNS는 불길처럼 타올랐다. 이날 공연장 5,000명의 관객이 숨죽여 그의 모습을 기다리고 있었다. 웅성거리며 긴장 속에 휩싸인 관중들의 에너지는 한 점에 모였다. 그 점이 바로 무대 위 황민호의 등장 지점이었다. 조명은 가늘게 빛을 조절하며 그의 실루엣을 드러내는 순간 관객석에서는 찬탄의 탄식이 쏟아졌다. 정말 11살 맞아? 이게 인간적으로 가능한가? 라는 수군거림이 곳곳에서 들렸다. 그러나 이는 시작에 불과했다. 막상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모든 이들은 시간과 공간의 개념을 잊은 채 황홀경에 빠져들고 말았다. 음색은 단단하면서도 부드럽고 신비로우면서도 친숙했다. 고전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한 올 한 올 풀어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히 섞어낸 황민호의 보컬은 그저 노래를 잘 부른다라는 표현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경지였다. 그가 내뱉는 한음, 한음마다 심장을 때리는 진동이 느껴졌고 눈앞에 펼쳐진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닌 예술의 전당으로 변모했다. 말 그대로 황민호는 자신의 목소리로 무대의 공기를 완전히 뒤엎어 놓았다. 그의 노래에는 생명력이 깃들어 있었다. 가사는 곡의 뿌리였고 그의 영혼은 그 뿌리에 물을 주어 한 그루 거대한 음악적 나무를 키워내는 듯했다. 한층 더 깊게 파고들자면 황민호의 재능은 단순히 잘한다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교한 복합체다.
우선 그는 다양한 음색 변주를 자유롭게 구사하며 비브라토의 깊이와 속도까지 치밀하게 컨트롤한다. 특히 음정 처리에 있어서는 오차를 용납하지 않는 완벽주의적 태도가 돋보이는데, 이는 어린 나이에 쉽게 갖출 수 없는 고도의 기술이다. 또한 흉성, 두성, 비성 등 다양한 공명점을 상황에 따라 적절히 활용하여 목소리에 다층적인 입체감을 부여한다. 감정을 표현할 때는 단순한 슬픔 또는 기쁨에 머물지 않고 미묘한 감정의 결을 음 하나하나에 담아낸다. 예를 들어 한 구절의 톤과 흐름, 다음 구절로 넘어가는 연결 부분에서 그는 섬세한 호흡 조절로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전환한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외우는 것을 넘어 곡 자체를 자신의 것으로 완벽히 흡수하고 재해석하는 해석력과 예술가적 감성을 지녔다는 증거다. 결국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향적 도구가 아닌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는 유기적 악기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수행한다. 이 소년이 흘리는 땀방울 하나, 허공을 가르는 손짓 하나마저도 예사롭지 않았다. 걸음걸이부터 표정, 손끝에까지 깃든 자신감은 현역가왕2 무대를 일순간 마법에 걸린 듯한 공간으로 바꿔놓았다. 마치 자신이 이 세계의 주인이라도 된 듯 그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전진했다. 그의 눈빛은 관중의 가슴을 파고들어 가슴 한구석에 간직된 감성을 불태워내는 듯했다. 이토록 탄탄한 테크닉과 감정 표현력, 그리고 존재감은 황민호를 지금 당장 가왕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게 만들었다. 또한 이날 무대를 본 수많은 음악 관계자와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한 가지를 확신했다. 황민호는 지금 이 순간 이미 거장의 반열에 올라섰다. 음악 세계에서 실력파로 이름난 사람들조차 어린 그의 재능 앞에서는 헛웃음을 지을 뿐이었다. 흔히 나이는 경험의 척도이고 실력은 시간에 비례한다고들 말하지만 이 소년 앞에서는 그러한 편견이 산산이 부서진다. 그의 노래는 나이와 전혀 무관한 순수한 예술의 결정체로 모두를 무장해제시키며 무대 위에 오르는 순간 거대한 흡입력으로 관객들을 끌어당겼다. 이처럼 폭발적인 반응 뒤에는 결코 우연이 없다. 어린 시절부터 황민호는 노래에 모든 것을 걸었다. 또래들이 평범하게 뛰놀고 시간을 흘려보낼 때 그는 마이크를 잡고 목소리의 가능성을 탐구하며 한치의 망설임 없이 음악의 바다로 뛰어들었다. 마치 자신이 걸어갈 길이 정해져 있기라도 한 듯 그가 흘린 눈물과 땀은 오늘 같은 순간을 위해 준비된 밑거름이었다. 그 결과 현역가왕2 무대에서 황민호는 자신의 진가를 초과 달성하며 시청자와 관객 모두를 전율케 했다. 그의 노래 한 자락이면 남녀노소 누구나 가슴속 깊이 숨겨둔 감정을 끌어올릴 수 있을 정도였다. 이토록 드라마틱한 장면을 목격한 관객들은 앞으로 수십 년간 이날의 이야기를 되새길 것이다.
그때 그 현역가왕2의 무대에서 11살의 황민호가 있었지 라는 회상은 아마 자식에게, 그 자식의 자식에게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질지도 모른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과 뿌리를 가진 대한민국 음악 시장에서 황민호는 단순한 기적을 넘어 전설을 써내려가는 중이다. 그는 이미 트로트계를 넘어 젊은 음악 팬층, 그리고 해외 음악 애호가들에게까지 이름을 알리며 한국 음악사에 빛나는 별로 떠오르고 있다. 앞으로 현역가왕2에서 황민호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상상해보라. 지금 이 순간도 그의 연습실 어딘가에서는 더욱 진화한 퍼포먼스를 탄생시키기 위한 불꽃 같은 연습이 진행 중일 것이다. 그의 재능과 열정, 그리고 꾸준한 노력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이미 완벽해 보이는 소년이지만 앞으로 수년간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며 성숙해갈 그의 모습을 떠올리면 가슴이 벅차오른다. 언젠가 그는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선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도 있다. 그때 우리는 그 모든 시작은 현역가왕2에서의 귀환이었다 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황민호의 등장과 귀환은 우리에게 단순한 공연 하나가 아닌 시대의 아이콘이 탄생하는 순간을 목격하게 했다. 무대 장악력 200%라고 해도 부족한 그의 보스, 5000명 앞에서 폭발한 자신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재능과 치열한 노력. 이 모든 요소가 어우러져 한편의 전설적인 드라마를 만들어냈다. 그리고 이 드라마는 이제 막 1막을 마쳤을 뿐이다. 앞으로 황민호가 보여줄 2막, 3막, 그리고 그 이상이 얼마나 강렬한 충격과 감동을 선사할지 우리는 경탄과 설렘을 안고 지켜볼 것이다. 이제 현역가왕2의 무대는 황민호를 중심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마쳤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앞으로 수많은 음악 팬들 사이에서 영원히 각인될 것이다. 한 번 본 사람은 절대 잊을 수 없는 그 소년, 무대를 삼키고 관객의 마음을 휘어잡은 그 신동. 바로 황민호가 오늘날 트로트계와 대한민국 음악계에 던진 메시지는 명확하다. 재능과 노력, 열정과 자신감이 불붙은 곳에서는 나이도 장르적 제약도 어떤 한계도 통용되지 않는다. 이 소년이 걸어갈 앞으로의 길, 그 길목마다 우리는 또 다른 감동과 전율을 맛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출발점은 바로 현역가왕2에서 폭발한 황민호의 전설적인 귀환이다. 여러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황민호의 놀라운 무대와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멋진 콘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